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와따 겁나 반가불어요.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을지도 모르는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어요. 바로 인공관절 산재 보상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 부모님 혹은 내 무릎 때문에 인공관절 수술을 고민하거나 이미 받으신 분 계신가요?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무릎이 너무 아파서 결국 수술까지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이걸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말이죠. 이렇게 무릎이 망가진 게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특히 평생을 땀 흘리며 일해오신 우리 부모님 세대에게는 그 통증이 사실은 직업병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건설 현장에서 무거운 거 들고 나르거나 쪼그려 앉아 일하는 시간이 많았던 분들, 공장에서 반복적으로 같은 동작을 하거나 농사일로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갔던 분들, 이렇게 일 때문에 관절이 상했다면 산업재해, 줄여서 산재로 인정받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어요. 퇴행성 관절염이 일 때문에 더 빨리, 더 심하게 왔다면 충분히 근골격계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그냥 나이 들어서 아픈가 보다 하고 넘기거나 산재 신청 절차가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해서 아예 시도조차 안 하세요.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자녀분들이 나서서 알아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만약 부모님이 인공관절 수술을 했거나 앞두고 계신다면 혹시 이게 예전에 하셨던 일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닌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인공관절 산재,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대상이 될 수 있대요. 과거 건설, 일용직 근로자분들, 현장 근로자분들, 반복 작업이 많았던 분들이라면 특히 더요. 우리 부모님도 혹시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게 가장 확실하고 빠른 길이에요. 인공관절 직업병 보상 전문 센터 같은 곳은 이런 산재 케이스를 진짜 많이 다뤄봤거든요. 혼자서는 막막한 산재 신청 절차, 필요한 서류 준비, 의학적인 내용 정리, 과거 근무 이력 증명까지 전문가가 옆에서 꼼꼼하게 챙겨주고 어떻게 주장해야 산재 승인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지 다 알려줘요. 퇴직해도, 회사가 없어져도, 나이가 많아도, 여성 근로자도 오케이. 퇴직한 지 오래됐는데 될까? 일했던 회사가 없어졌는데, 나이가 너무 많은데, 여성 근로자도, 이런 걱정들 많이 하시죠? 걱정 마세요. 현재 일하고 있든 퇴직했든 회사가 없어졌든 나이가 많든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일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갔다는 걸 입증하는 거랍니다. 산재로 인정받으면 수술비는 물론이고 치료받는 동안 못 일한 기간의 휴업급여, 그리고 치료가 끝난 후에도 장애가 남았다면 장애급여까지 받을 수 있어요. 양쪽 무릎 수술이면 장애 6급, 한쪽 무릎이면 8급에 해당해서 보상금이 나온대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산재 신청은 최초 진단일 기준으로 5년 안에 해야 한대요. 시간이 지나면 보상받기 어려울 수 있으니 혹시 해당될 것 같다면 하루라도 빨리 알아보는 게 좋겠죠?
그러니 혹시 부모님의 인공관절 수술이 예전에 하셨던 일과 관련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해보세요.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당한 보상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니까요. 인공관절 산재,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알아보세요. 지금 바로 무료 상담받고 가능성을 확인해보세요. 혹시 아나요? 생각지도 못했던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 링크는 더보기 설명란에 있어요. 자, 그럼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 very good nice day, thank you, bye bye.